저희가 지금 있는 이곳은 백사동 2층에 있는 공간인 재능기부실이에요. 이곳은 재능기부 수업과 문화강좌가 진행되고 입주민 대표회의와 같은 주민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곳에서 문래 롯데캐슬의 같이살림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이곳 재능기부실에서 같이살림 프로젝트를 위해 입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아파트 주민분들에게 어떤 프로그램들이 필요할지 같이 의논해보고 결정해보는 회의를 진행했어요.
네, 문래 롯데캐슬 같이살림 프로젝트가 시작된 곳이 맞네요. 백사동 2층에는 재능기부실 말고도 독서실과 스터디룸이 있는데요. 독서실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사용할 수 있고 남, 여 14개의 좌석이 있어요. 스터디룸은 여러 사람이 모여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두 곳은 관리사무소에 신청하시면 사용하실 수 있어요.